안녕하십니까? 네, 미래상생협동조합 이사장 김인규입니다. 벌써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항상 이 두 번째 브리핑을 하게 되면 일주일이 다 가버린 것 같아요. 네, 시간이 엄청 빠른 것 같아요. 그리고 어저께 정해기 의장 와서 내용 얘기할 때 다 들으셨죠? 여기 계신 분들은. 아마 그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또 정해기 의장이 와서 무슨 얘기를 했을까 되게 궁금해 하실 텐데, 내용이 너무 길어서 한 2시간을 했는데 결론은 잘 되고 있다. <laughs> 네, 그렇게 얘기를 하고 갔고요. 어저께 좀 제가 이 정 회장이 맨날 어떤 얘기를 할 때 항상 뭔가를 비유해서 얘기를 하는데, 제가 되게 인상 깊게 들었던 비유가 뭐냐면, 시계가 이렇게 멈춰 있었는데 우리는 다 멈춘 시계만 보고 있는데 정 회장이 미리 새 약을 갈아 꼈다는 거예요. 우리는 시간이 멈춰 있는 줄 알고, 아, 저 시계 왜 이렇게 안 가? 막 그러고 있었는데 시간이 쫙 흘러가지고 막 6시를 넘어서 막 가고 있는 거예요. 그 얘기가 뭐냐면, 만약에 내가 어느 시점에 어떤 내용이 몇 시에 될 거다, 언제 될 거다, 뭐 막 이런 거를 막 기다리고 있으면 사람이 막 초조해지고 힘들고 막 그런데, 아, 뭐 됩니다, 갑니다, 빨리 갑니다, <laughs> 막 이렇게 하다가, 아, 도대체 뭐 맨날 된다 한다 언제 하나 했는데 이미 약은 새 약을 껴서 한쪽에는 시계가 가고 있는데 우리 시계만 딱 멈춰 있었던 거예요. 아, 왜 안 가지? 한다고 했는데, 그러면서 나중에 어느 시점 되면 완료된 걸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을 거다. 왜? 한쪽에서는 시계에다가 새 약을 뽑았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진행하고자 하는 사업에 대한 기초 자금들은 여러분의 돈이 아니라 어떤 분의 그 재산으로 또 대출을 또 실행을 시켜서 또 어떤 분들의 자금을 이용해서 사업은 떴다는 거예요. 막 가고 있어요. 시간은 흘러가고 있고 완료되는 시점이 되면 여러분들한테 그 결과의 어떤 열매를 먹을 수 있는 그 시점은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사이에 가고 있었다.
예, 그런 얘기들을 어저께 하더라고요. 내용을 알고 들어도 야, 어떻게 무슨 저렇게 표현을 할까. <laughs> 예, 좀 참 신기했어요. 어저께 저희가 이제 조합에서 공식적으로 이렇게 공지글을 좀 띄웠어요. 어떤 공지글을 띄웠냐면 월 운영비 납부에 대한 부분들을 저희가 이제 공지를 좀 공식적으로 띄웠습니다. 왜 지금 이 시점에서 월 운영비에 대한 부분들을 공식적으로 저희가 언급을 하냐면, 기존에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2월 19일 이후에 지금 8개월여 동안 하루도 쉬지 않고 조합은 계속 움직였어요. 아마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 조합 소식을 듣거나 또 사업에 참여하지 않고 계속 봤던 분들의 시계는 2월 19일 날 멈춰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 피해 금액을 언제 받을 거냐, 그리고 복구가 되기는 하는 거냐 하면서 내가 생각날 때마다 조합에 한번 전화하거나 내가 생각날 때마다 한 번씩 나를 데리고 왔던 어떤 사람한테 내 돈 언제 되냐, 내 돈 언제 복구되냐, 내 돈 내놔라, 뭐 이런 얘기들을 해왔을 것 같아요. 이유가 어찌됐건 또 그 내용이 어떻게 되었건 간에 시간은 흘렀고 그 기간 동안에 누군가는 일을 했습니다. 어떤 일을 했냐? 아까 제가 처음에 브리핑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리고 어저께 정혜기 부장이 얘기했던 것처럼 사업 얘기를 진행을 하는데 2시간여 동안에 사업 얘기만 해요. 그만큼 사업의 범위도 크고 실제로 우리가 사업을 실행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업의 내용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게 아니라 내가 예전에 코인업 때 피해를 봤던 2월 19일 날 피해를 봤던 곳에 대부분의 피해자들은 거기에 머물러 있고 그 돈만 생각하는 거예요. 뭔가 사업을 해서 진행했어. 그래서 내 돈 언제 되는데? 그 얘기는 무슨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지만 뭔가 해결됐다고 하면 돈이 2,700억이 짠 하고 나타나가지고 돈 나눠주는 것들을 생각하는 것 같아요. 사실 그런 부분들은 좀 굉장히 말도 안 되는 얘기인 것 같고, 우리가 피해를 본 게 굉장히 크지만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을요, 실제로 피해를 입힌 자가 아니라 거기에 피해자들이 사업을 실행을 시켜서 그 기반을 새롭게 일궜어요. 우리가 진행하고 있는 사업들은 예전에 코인업 때 진행했던 사업들이 아니에요.
그냥 우리가 그 사업에 준비되어 있었던 것들을요, 다 실행을 했어요. 그래서 기존에 지금 우즈벡 관련되어 있는 사업도 실제로 사업이 떠서 공장 부지에 돈을 냈고, 거기에 또 이제 공장을 설립하고 설비가 들어가고 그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을 진행을 하고 있고, 또 SRC도 지난 8월 30날 실서비스를 공개하고 여러분들이 계속 공유를 하면서 리워드 받는 것들을 좀 진행을 하고 있고, 지난 9월 달에 중국에 가서 저희가 2023년 농구 월드컵 관련되어 있는 티켓팅을 저희가 피바로부터 저희가 내용들을 인수받고, 전체 지금 4년여 동안에 총 2천여 경기의 티켓팅을 티켓소켓에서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그거에 대한 홍보나 모든 것들을 우리 위빌 파트너스에서 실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굉장히 기대가 크고 또 요즘 초미에 관심이 있는 ATOM에 관련되어 있는 정책도 실제로 실물이 티켓소켓 코리아에 있고, 그 구동에 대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시뮬레이션을 볼 수가 있고, 또 그것이 앞으로 우리나라의 100대 그리고 해외에 한 50대씩 다른 나라에도 계속 지금 ATM, ATOM 관련되어 있는 정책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8월 30날 OTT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 보셨죠? 지난 9월 달에 뉴스에서 MBC인가 뭐 SBS인가 어디 뉴스에서 OTT 관련되어 있는 그런 보도가 나왔어요. 지금 우리나라에 있는 방송 뭐 통신 사업자들 있잖아요. SK, KT, LG텔레콤 뭐 이런데 뭐 유선 사업자들 이런 데가 다 OTT로 전환됩니다. 그 OTT에 백 미러링 기능을 얹어서 이 OTT 단말기를 제공하는 거는 우리가 합니다. 우리가. 그거는 기존에 지금 다른 통신 사업자들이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진행을 합니다. 만약에 그 OTT 단말기가 나오는 시점에 아마 OTT 시장은요, 완전 대화란이 일어날 거예요. 그냥 그 단말기를 하는 거에서만 다들 그쳐 있는데 거기에만 해도 엄청난 수익이나 그 관련된 사업자들이 사활을 걸고 해요.
그래서 지금 SK나 이런 것들 다 보면은 뭐 웨이브인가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다 바뀌어요. 옥수수에서 막 그런 걸로 바뀌고 막 다 지금 OTT 환경들로 전환하는 걸로 지금 다 바뀌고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핵심 기술인 백미러링 기능을 탑재해서 단말기가 나가고 거기에 payment까지 같이 아예 장착이 돼서 나가는 거는 완전 얘기가 달라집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일련의 사업들이 지금 2월 19일부터 현재 지금 오늘이 9월 26일인가요? 네. 9월 26일까지 우리 미래상생협동조합에서 진행해왔던 일입니다. 거기에 이 방송을 보고 여기 이 자리에 오지 않는 분들은요, 한 달에 돈 3만 원의 가치도 이 모든 사업에 단 하나도 기여하지 않은 겁니다. 기여를 했다고 하면 그냥 집에서 자기 일 하면서 그냥 기다린 거 이외에는 한 게 없어요. 근데 제가 오늘 유튜브를 통해서 공식적으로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우리 조합에서 하는 것들, 그리고 위빌 파트너에서 하는 것들, 기존에 코인업에서 피해봤던 많은 피해자분들이 우리 조합에 가입을 하고 큰 소란을 피지 않고 서로 고소고발하면서 서로 싸우지 않고 지금 8개월여가 지난 이 시점까지 믿고 기다려주신 것들을 사실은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 부분은 우리 많은 회원분들한테 정말 진심으로 감사를 드려요. 하지만 지금 시점은 모든 사업을 실행해서 진행하는 이 시점에서는 사업을 진행할 때 꼭 필요한 자금들이 있습니다. 지금 당장 사실 이 8층 건물에서 나와 있는 재계약이 이제 이루어져야 우리가 이곳에서 기존에 했던 대로 사업을 진행할 수가 있어요. 그러려면 돈이 들어가요, 돈이. 매달 매달 들어가는 관리비에, 비용에, 운영비에 굉장히 많은 돈이 들어가요. 그냥 숨만 쉬고 있어도 한 달에 1억 이상씩은 이 자리에서 그냥 까지고 나가는 거예요. 숨만 쉬어도. 근데 많은 분들이 그냥 자기가 코인하면서 피해봤던 거 매달 매달 대출을 받아서 막 투자했던 분들은 대출 이자 내면서 생각이 나겠죠. 아, 열받아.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 거지? 내가 지금 왜 이걸 이자를 내고 있지? 이거 돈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하면서 또 생각날 때마다 한 번씩 전화하는 거예요. 그 생각나는 주기를 보니까 대출 이자 낼 때야. <laughs> 돈 낼 때. 그때마다 한 번씩 한 번씩 10번 치는 거야. 그래서 참 괴롭혀. 굉장히 힘들고 어렵고 뭐 그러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우리가 피해봤던 것들을 복구할 수 있는 기회를 우리는 가졌습니다. 그리고 사업은 떴습니다. 그리고 무조건 진행이 됩니다. 근데 이 사업이 진행되는 거에 함께 수혜자가 되려면 우리 미래상생협동조합이 무너지지 않고 존재할 수 있게끔 꼭 지원해 주셔야 됩니다. 그 지원에 대한 금액은 많은 금액을 하는 게 아닙니다. 본인이 돈이 없다면 이 안에서 자기가 열심히 일해서 하나의 일을 보태셔도 되고요. 내가 여기에 올 수 없는 형편이라고 하면 한 달에 월 운영비를 3만 원을 여러분들이 납부를 해주시면 여기에 매일매일 출근하시는 분들이 이 큰 조직을 지탱하고 운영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굉장히 절박하고 또 중요하기 때문에 이번에 월 운영비에 대한 부분들을 공식적으로 우리 많은 회원분들께 안내를 드린 겁니다. 저희가 계속 많은 피해자분들한테 약속을 드리는 것이 뭐냐면 피해는 우리가 책임지고 복구한다라는 거예요. 책임지고 복구한다는 얘기는 다음 달에, 다다음 달에 돈 2,700억을 갖다 바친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내가 피해봤던 금액들, 이 모든 자산들 우리 사업으로 실행시키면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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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그걸 회복해 나갈 수 있게끔 저희가 노력할 거고요. 그리고 그보다 훨씬 더 회사가 성장하게 될 겁니다. 내가 어떠한 기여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회사가 성장할 때는 절대로 여기에서 일어나는 열매들을 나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정확하게 그런 거에 대한 의사표현들을 해주시고, 또 저희는 적극적으로 우리 조합을 후원해 주실 것을 믿고 또 호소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을 실제로 지금 유튜브를 매주마다 보시는 분들이 약 1,500명에서 한 1,600명, 2,000명 미만이에요. 나머지 절반 이상은 유튜브나 혹은 그 어떠한 정보도 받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정보를 받지 못하는 분들한테 여기에 있는 현황을 알려드리고 또 그분들에게 희망을 드리는 건 여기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일이에요. 그래서 전체 우리 지금 텔레방에 있는 월 운영비 정책에 대한 부분들을 직접 카톡이나 메시지로 이 정보를 받지 못한 분들한테 안내를 해드리고, 우리가 지금까지 8개월여 동안 굉장히 힘들게 사업을 실행시켰던 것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알려드리고, 앞으로 더욱더 발전해 나갈 우리 조합과 함께할 수 있게끔 월 운영비 정책에 꼭 참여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독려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laughs> 우리 조합이 잘 될 수가 있고 또 우리 피해 복구가 제대로 됩니다. 그래서 그런 당부의 말씀들을 여러분들이 잘 좀 실행해 줬으면 좋겠고, 좋은 잔치를요, 이게 저희가 내용들을 좀 많은 회원분들한테 알려보니까 정보가 전달이 안 돼서 협조가 안 됐던 거예요. 그분들이 알면서 안 했던 게 아니라 어떻게 진행되는지 소식이 몇 개월 동안 끊긴 분도 계세요. 근데 아, 이렇게 준비가 되고 잘 되고 있다고 하니까 야, 꼼짝없이 내 돈 다 잃었다라고 난 포기하고 있었는데, 이게 받을 기회가 생겼어? 아, 진짜 열심히 하셨네. 아, 내가 많은 도움을 주지 못해서 죄송해요. 내가 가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조합에서 하는 거 내가 힘 닿는 데까지 돕겠습니다 하면서 뭐 지금까지 내지 못했던 것들 뭐 3개월치, 4개월치 한 번에 또 흔쾌히 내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조합 오셔가지고 또 응원도 해주시고, 또 열심히 지금 아침 새벽부터 늦게까지 일하시는 분들한테 격려도 해주시고, 또 식사도 또 이렇게 대접해 주시는 고마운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우리 조합은 그냥 몇몇 개인들이 하는 게 아닙니다. 5,500명의 회원들이 일구어 나가야 되는 큰 조직이고요. 그 조직 구성원들이 한마음 한 뜻으로 힘을 모아주셔야 계속 더 회사가 성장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잘 될 때, 그리고 잘 되려고 할 때가 사실은 회사에서는 제일 위기예요. 빛도 못 보고 잘 되려다가 그냥 망하는 회사들도 있어요. 그렇게 하지 않으려면 많은 사람들이 한마음으로 회사를 위해서 함께 힘을 모아주셔야 돼요. 그러면 우리 미래상생협동조합은 크게 비상할 것이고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왜? 여기에 매일매일 나오시는 분과 또 최선을 다해서 피해를 복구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시는 1,500명의 회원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나머지 분들에게 꼭 우리하고 함께 할 수 있게끔 독려를 해주시고 그 참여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는 더 이상 미루지 마시고 직접 메시지 보내시고 꼭 직접 통화를 해주세요. 그래서 그동안에 진행해왔던 내용들도 전화상으로 하기엔 너무 길잖아요. 시간을 한번 내서 오랜만에 저녁에 또 한번 만나서 서로 식사도 나누시고 그동안에 지났던 얘기도 해주시고 또 그동안에 얼마나 힘들었는지에 대한 내용들도 서로 나누다 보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조합에서 굉장히 잘 되고 있고 또 사업을 잘 진행하고 있다는 부분들을 이 내용을 모르시는 분들한테 좀 잘 진행해 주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좀 그런 힘을 모아주는 거에 가장 주축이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이번 주에 계속 티켓소켓하고 ATM 관련된 정책들을 좀 이렇게 정리를 해서 다음 주에는 정책이 아마 구체적인 정책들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좀 이렇게 실제로 ATM을 실제로 투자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현장에서 그 ATM 관련되어 있는 시연이나 또 내용들 직접 보고 설명회를 통해서 구체적인 사업에 대한 계획들을 들으시고 내용을 선택할 수 있게끔 저희가 좀 자리를 마련도 하고 시간들을 정해서 그룹장님들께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그냥 나 관심 있다 해서 보는 게 아니라 내가 실제로 그 사업에 참여하실 분을 중심으로 해서 저희가 사업 설명회를 할 거고요. 실제 시연이나 이런 것들도 그 전에 이제 우리 그룹장님들만 보셨는데 이제 실제 그걸 투자하실 분들이 오셔서 내용들을 좀 보시고 또 어떤 식으로 사업이 진행되는지에 대한 것도 아마 실제 실물을 보시면 느낌이 완전 다를 겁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저희가 그 부분을 좀 티켓소개코리아하고 시간을 좀 조율을 해가지고 내용들을 좀 직접 좀 들을 수 있는 시간도 좀 마련하고 정책을 거기에서 좀 들을 수 있게끔 해드릴 테니까 좀 많이 참여할 수 있게끔 좀 안내를 해주시고 월 운영비에 대한 부분들을 여기 계신 분들은 꼭 나와 함께 했던 분들, 그리고 거기에 같이 함께 했었던 리더분들이 집에 가고 없어서 막 고아가 되신 분들 있잖아요. 이 정보가 전달이 안 되는 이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을 일일이 우리 회원 명부에 보면 내 그룹에 소속되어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우리 그룹장님과 부그룹장님들이 잘 선별해서 좀 나누어 가지고 전화를 해서 실제로 정보가 이게 곳곳에 다 잘 전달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꼭 힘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마지막 이번 남은 한 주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좀 좋은 정책을 갖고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 마치도록 하겠습니다.